네, 여보세요? 잡다방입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아이디가 이루돌 이님이 보내주셨는데 필요한 자격증이 뭐가 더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에요. 유유까지 올려주셨습니다. 먼저 스펙을 확인해 보죠. 어, 지방국립대 사 년제 경영학과를 어, 졸업했고요. 삼 점 구육 학점입니다. 어학 점수는 아직 없어요. 이게 좀 특이하네요. 그리고 자격증이 굉장히 많은데 전산세무 이 급, 전산회계 어, 일, 이 급, 기업회계 삼 급, 워드프로세스 일 급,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한국사 능력 검정 일 급, 자동차 정비 자격증도 있고요. 운전면허 이 종 보통. 운전에 관심이 있어서 자동차 정비 자격증이 있는 것도 같네요. 경, 경력사항이 사기업 재무팀에 오 년 동안 경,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외활동 공모전과 수상 경력 없고요. 추가 계획은 지금 아, 영어 점수가 지금 없으니까 토익을 준비 중이고 행정공무원이나 금융권, 회계 직렬로 재취업 생각 중인데 추가해야 할 스펙을 알려주세요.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경력이 오 년 차고요. 재취업을 하고 싶어하는 분이시네요. 이 루돌 이 아이디 쓰시는 분인데 먼저 스펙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펙 권쌤이 진단해 드릴까요?
일단은 경영학과를 굉장히 높은 수준, 왜냐하면 사실 요즘에는 조금 학점 인플레가 있다고 하더라도
네.
음.
사실 조금 이제 약간 연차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laughs> 이때 이제 사 점 영에 가깝다라는 건 굉장히 높은 수준의 학점으로 졸업을 하시고, 사실은 필요한 자격증, 물론 여기 조금 이제 자동차 관련이 있기는 하지만 이제 쫙 취득을 하시고, 보통 이제 재무, 회계, 기획, 인사라고 하는 이 영역 중에 딱 재무를 지정을 해가지고 이제 커리어를 무려 오 년간 쌓아오신 분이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자격증 얘기도 하시긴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최대 스펙이자 어떻게 보면 유일 스펙이 이 오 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기 때문에 이것을 조금 면밀히 좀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연차를 예측하신 게 지금 오 년 차 경력이 있어서 그러신 거잖아요. 근데 이분의 나이가 지금 없네요.
네네네.
그죠?
그게 조금, 예, 좀 걸리긴 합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격증도 많이 딴 것 같은데 영어 점수는 지금 없는 거잖아요.
네.
준영 쌤도 지금 경력 오 년이 유일한 스펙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보세요, 태형 쌤은?
네.
일단은 방향은 설정이 돼 있는데 그 본인이 그 방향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공무원이라든지 금융권이라든지 회계직렬이라든지 이건 완전 다른 방향이에요.
음.
음.
예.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다 보니까 그 차이점을 모르는 게 현재 문제고 오늘 하나씩 풀어봐야겠죠.
예. 음. 그렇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어, 자동차 정비 자격증은 저도 이렇게 차 수리할 때 아우 이걸 내가 이걸 알았으면 여기까지 안 오는데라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권쌤은 이 취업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단하세요?
그러니까 이 자동차 자격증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약간 변두리 자격증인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분은 재무라는 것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그와 관련된 자격증은 거의 다 체계적으로 취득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분의 취업은 평가를 오 년의 경력이 있다.
예.
딱 이걸로 정리가 되는데, 근데 문제가 하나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이분의 이제 워딩을 보면은 이제
예.
예.
재취업이라는 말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이제 오 년 차들은 이직이라는 표현을 많이
음.
아, 예.
씁니다. 근데 재취업이라고 하는 건 보통은 이제 퇴사하고 이제 완전히 정이 떨어졌거나
음.
어.
이제 아니면은 이제 아예 이제 직무 전환을 하고자 하거나 이게 뭔가 굉장히 격변기에 있는 걸로 좀 보여서 제가
음.
아.
이분을 직접 만나진 않았지만 약간 좀 이렇게 소위 말해 가슴에 손 얹고 지금 어떤 상황인지에 대한 조금 진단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
예.
네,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했습니다.
아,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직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재취업이라는 게 지금까지 했던 일에 대해서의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도 있겠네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직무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게 있을 수도 있고
음.
예.
아니면은 지금 정확히 확인은 안 되지만 퇴사하고 이미 뭐 한 일 년 이상 공백이 있을 수도 있고.
아, 좀 쉬고 있다, 놀고 있다.
네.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분 그래서 나이 안 죽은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조금 진솔하게 좀 이야기가 나눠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어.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뭐 재취업이든 이직이든 지금 보면은 행정공무원이나 금융권, 뭐 회계직렬로 재취업하고 싶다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또 궁금해요.
알겠습니다. 예.
재무팀 오 년 경력이 과연 유리할지 어떤가요?
어떤 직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대부분 경력이 긴 분들은 경력을 나열하면서 그 뒤에 숨거든요. 저 이거니까 알아서 평가해 주세요.
음. 네.
근데 평가하는 분들은 비슷비슷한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다 보니까 이게 평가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경력을 어떻게 직무 중심으로 자기소개서, 면접 이런 전형 과정에 녹여내느냐, 이게 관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러니까요. 한 그 분야에서 그래, 너 오 년 일했어. 근데 어떻게 일했는데가 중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렇죠.
어, 자격증이 말씀하신 것처럼 많습니다. 뭐 전산세무, 전산회계 뭐 이렇게 등등 많은데 질문이 추가해야 할 스펙을 말을 했어요. 그럼 일단 자격증 같은 게 더 필요하다고 본인이 느끼는 걸까요?
음.
아니면 정말 취업에 자격증이 더 이거 말고 추가로 필요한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이분이 공기업까지도 같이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자격증 얘기가 나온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근데 다만 어, 오 년의 경력이 있으면 사실은 아까 우리 태형 쌤도 얘기하셨지만 이걸 어떻게 이제 아우를 것인가가 중요하지 자격증으로 더 극복을 하기는 좀 현실적으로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전략이 좀 필요한 게, 하나는 이제 본인이 쌓았던 거에 대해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음.
그래서 이제 주요 성과 한 세네 가지, 그다음에
예.
음.
본인의 기본 데이터, 그다음에 오 년 경력을 기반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정리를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
음.
예.
아마 없으실 것 같아서 그게 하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어쨌든 간에 공기업이나 이제 취업에 대한 이야기도 하셨기 때문에 보통 오 년 차면은 또 이제 엄청 글로벌 역량이 요구가 되는 것도 사실이란 말이죠.
예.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토익으로 치면은 팔백 후반 이상, 그다음에 오픽으로 치면 아이에이치 정도는 따야 아마 여러 가지 선택지가 놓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제 포트폴리오랑 그다음에 어학 이 두 가지가 좀 시급한 과제다 이런 생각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지금 저도 토익 안 본 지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죠?
벌써 오래되셨네요. <laughs>
사람도 오래됐어요. 예, <laughs> 지금 그 이분은 졸업한, 그러니까 졸업하고 이제 취업한 지 오 년 됐으니까 삼십 대 초반이 아닐까 싶은데 그래도 아직까지 어학 점수는 꾸준히 따 놔야 되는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보통은 현재 이직 시장에서 보면은 그래도 대리급, 예, 왜냐면 대리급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아, 네네.
음.
대리급들은 구백을 표준으로 이제 유의미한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에서 평가 요소로 작동하는 것은 좀 현실이기 때문에 약간 그 부분 때문에 말씀드린 측면도 있었던 것
네.
그렇군요.
같습니다.
예.
저도 오 년 일하고 퇴사를 하고 다시 어학점수 다시 따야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랬다고요.
그 뭐, 뭐, 뭔,
<laughs> 아, 그래서 어학점수를 강조를 해주셨는데 태형 쌤은 어떤 점 강조하고 싶으세요?
포트폴리오는 사실 이 정도 준비하는 게 맞기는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 자격증이나 스펙 중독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어,
뭔가 하나만 있으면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거 없을까요? 라고 하는데 제가 이럴 때 농담하는 게 있어요.
예.
어, 진짜 괜찮은 자격증 있는데 딸 생각 있냐고.
어,
변호사나 회계사를 따면 한 방에 취업할 수 있어
네.
어.
어, 아.
라고 농담을 해요. 예, 웃으면은 맑게 알아먹는 거고 심각하게 받아들이면은 어, 얘 뭐지?
<laughs>
라고 저도 당황하게 되는데 직무 분석을 못하면 자격증도 써먹을 수 없거든요.
어,
근데 이 직무 분석이라는 게 뭐 분석돼 있는 자료 이것만 딱 읽어보면은 바로 이해할 수 있냐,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어,
근데 재밌는 건 직무에 대해서 평가하는 분들은 알아요.
네.
근데 지원자가 몰라요.
본인은 모르고.
그러니까 간접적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업들도 직무에 대해서 소개하는 자료들을 꽤 많이 내놓기는 합니다.
예. 예.
음.
근데 정답은 없어요.
어,
그리고 뭐 유튜브에도 영상 올라오고 각종 저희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올리는데 그거 다 모아서 보면은 간접 경험밖에 안 돼요.
예.
음.
그럼 아, 대충 이런 방향이구나. 그 다음에 이제 또 팁을 드리자면 표현을 할 때는 키워드가 필요한데
예.
예.
그 키워드를 못 잡아요.
어.
자격증은 있는데 어떤 역량을.
어,
음.
근데 사실 그 자격증 소개하는 자료에 그 역량 있어요.
어,
특정 직무와 관련해서 요구되는 지식, 기술, 자격, 태도, 경험 요런 키워드들은 스스로 만드는 게 아니라 찾는 게 빠릅니다.
음.
찾아서 내 경험에다가 붙여가지고 글로 쓰면 자소서고 말로 하면 면접인데 이걸 글짓기를 직접 하려고 하니까 본인만의 키워드를 쓰죠. 그럼 나는 알아먹는데 다른 사람들은 못 알아먹죠.
어. 일단 그러면 그 본인의 고집스러운 그걸 다 버려야겠네요.
어, 그렇죠. 네. 뭐 <laughs> 그 버리라고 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아니, 좀 약간 억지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어.
그러니까 제 말이 틀릴 수 있으니까 틀리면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왜냐면 아니 맞긴 맞는데 버리는 방법을 모르니까
아.
어.
뭐냐면은 어, 내 마음 같은 사람 없다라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절대 평가하는 사람은 나처럼 생각 안 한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누군가 이야기를 끌고 와요.
음.
누가 그러던데 이것만 있으면 합격한다더라.
아.
그걸 맹신을 해요.
그렇죠.
마치 뭐 부적삼 합격한다 뭐 이런 비슷한
예. 음.
네.
것처럼 어, 이제는 좀 뭔가 개혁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이루돌 이님의 지금 고민이신데 재취업에 대해서 앞으로의 진로 선택을 위해서 정말 마지막으로 딱 적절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조언이요.
그래서 나름 전략명을 조금 고민을 해왔는데요.
네.
예.
그래서 시장 반응 보고 결정하기 전략을 좀 가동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시장 반응 보고 결정하기.
결정하기. 네, 그래서 왜냐면 이제 확실한 결정을 지금 못 하신 걸로 보이셔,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라면은 세 가지가 좀 동시 가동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우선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포트폴리오나 경력에 부합하는 자소서를 좀 소위 말해 예쁘게 만들어가지고 적극적으로 오 년을 요구하는 사기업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헤드헌터 가동도 저는 좀 필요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오 년 차들이 보통 시장에서의 반응이 좋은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공기업에 대한 이슈를 얘기하셨기 때문에 보통 이제 우리가 엔씨에스 기초에 대한 학습을 한다고 하죠.
예.
이 세 가지는 사실은 시간 배분을 통해서 많은 분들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보고 사기업 경력 시장에서 반응이 좋으면 그렇게 결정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공적 영역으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을 좀 하시는 것도 어떨까?
예.
어, 확신이 없다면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음.
헤드헌터에게 그 여- 말을 하려면 알아보려면 헤드헌터 업체에 연락하는 거예요?
어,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헤드헌터 업체들한테 한 번에 뿌려주는 그런 서비스도 있고요.
네.
이력서를. 그다음에 헤드헌터 업체들 보통 한 이삼십 개 정도 큰 회사들은 다 그 주요 헤드헌터들 분들의 연락처들이 공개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전문 영역에 보통은 자기가 이제 어, 저 컨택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서 컨택 자체가 어렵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음.
네.
그럼 김쌤의 조언 들어볼게요.
네.
준영 쌤이 시장 반응 보고 전략을 말씀하셨으면 저는 <laughs> 선택과 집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음.
네.
사기업은 지금 수시채용으로 전환되면서 뭐 서류 면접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공기업의 경우에는 서류 필기 면접, 그리고 공무원의 경우에는 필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이미 정해져 있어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굳이 전략을 따지자면 단기적으로는 필기라는 부담 때문에 공기업이나 또는 공무원 준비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건 처음부터 중장기 전략이 필요해요.
예.
단기 전략으로 끝내려고 하면 사기업을 선택하는 게 차라리 맞지 않을까 싶은데, 이건 제가 선택할 수가 없는 게 뭐 그분의 경제적인 상황이라든지 현재 조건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겠죠.
음.
경영 전략은 환경 분석을 하고 수립을 하잖아요. 환경 분석을 명확하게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음.
이루돌 이님, 네, 쌤들의 조언을 받아서 어, 재취업에 성공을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예.
어, 여보세요, 잡다방입니다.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물세 살 남성이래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면서 이 독취사에 사연 올리셨는데요. 어, 엘에이치 빈슨님의 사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교 전공 학점 보면요. 전문대 이 년제 재학 중이고요. 기계과 그리고 일 학년 총학점 사 점 삼삼 점입니다. 어학점수 없고요. 자격증은 산업안전산업기사, 위험물 산업기사, 공조냉동기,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기계정비 산업기사, 전기기능사, 그 외 기능사 세 개가 있고요.
눈 잘 안 보이세요?
<laughs> 경력사항은 인턴은 없어요. 알바 경험은 합쳐서 일 년 반 정도 있고요. 대외활동 보면은 봉사활동이 백오십오 시간이래요. 그리고 수상 경력 없고 기타 사항도 없고 추가 계획은 토익을 칠백 점 또는 토스 백삼십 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입사 희망 부서는 어, 대기업 생산직 또는 중견기업의 생산직이고요. 조언을 보면 자소서 쓰는 게 많이 힘든데 도움이 되는 사이트나 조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토익이나 토스 공부하고 있는데 독학으로 공부 시 추천할 만한 인강이나 책 소개해 주세요 보내주셨고요. 아, 고등학교 내신은 이 점 오고 출결은 일, 이 학년 때 개근했고 되게 구체적으로 써주셨네. 삼 학년 병결 삼십삼 일 있대요.
아, 좀 성의 있게 해주세요. 이게 굉장히 절실한 분이에요, 지금.
아, 네. 네, 군대는 십자 인대 파열로 오 급 면제 나왔고요.
예. 네, 네.
재활하고 운동하면서 축구할 정도로 회복을 했, 했습니다. 다행이네요.
음, 예.
현재 포스코 생산 기술직 채용 떴길래 한번 써보고 있습니다 하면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네.
어, 전문대 재학 중인 스물세 살 남성이고요.
음.
생산직을 희망하는 학생의 사연이었습니다. 우선은 스펙 어떤가요?
일단 요 학생 사례를 제가 이제 선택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스펙적인 부분 자체에서 어 물론 제가 좀 얘기를 드리긴 드리겠지만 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운데
어.
네.
어 약간 좀 독특하게 자기소개서에 대한 얘기를 좀 해서
예, 예.
음.
사실 그거 조언 드리고 싶었던 것도 컸던 것 같은데요.
음. 음.
일단은 학점도 너무 좋고 그다음에 자격증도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고졸 전형이 아닌 전문대졸 전형으로 지금 가려고 하시는 거다 보니까
네.
예.
이 고등학교 때의 병결에 대한 이슈는 어 본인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거는 봉사활동 시간이 백오십오 시간이라는 거, 그
네.
음.
다음에 어쨌든 일 년 육 개월 동안 알바를 했다는 거, 이런, 이거는 저도 이제 이 포스코 생산기술직이 지금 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학벌의 경험을 과거에도 이제 많이 해봤고 학생들 이렇게 보면 굉장히 유리하게 작동을 할 만한 그런 스펙이기는 합니다.
예. 어.
네.
어, 유일한 게 지금 어학 이슈가 있고 본인도 이제 필요성을 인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물론 뭐 두 개 다 있으면 좋긴 좋겠지만 어, 현실적으로 우리 학생의 어떤 타겟 기업 전형을 고려했을 때는 어, speaking은 어, 후순위 후순위로 좀 미뤄도 될 것 같고 토익만 칠백을 좀 넘겨도 아마 많은
음. 어.
음.
기회가 열릴 거라서 어, 되게 뭐 아직 이 학년 재학 중인데 많은 고민하고 저는 굉장히 기특하다 이런 생각 많이
어.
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뭐 권쌤이 무슨 업체 있으시면 바로 뽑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학년이니까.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예. 자, 그럼 왜 이렇게 웃어요?
태영 쌤은 어떻게 보셨어요?
예. 예.
어, 저는 다양한 자격증에 포커스를 맞추고 싶습니다. 어, 아마 이런 질문을 면접관이 할 거예요.
예.
어, 왜 이렇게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했냐?
어.
그럼 답변을 못 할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아무 생각 없이 했으니까.
아, 그냥 개수를 많이
음.
예, 그렇죠, 그렇죠.
늘리려는 목적.
불안한 마음으로 따는 경우들이 많다
그냥.
어.
보니까 있는 거를 활용을 못 할 거예요.
네.
그래서 퍼즐 맞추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일단은 직무 분석을 먼저 하면서 이 직무 역량, 그러니까 이 직무에 요구되는 역량들의 키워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 소개글에 나와 있는 키워드, 요걸 가지고 연결해 보는 거예요.
음.
연결을 해서 정리해서 얘기하면 평가하는 사람은 역량이 있는 사람으로 볼 거고,
어.
음.
그게 아니면은 그냥 쓸데없는 자격증만 잔뜩 사-, 딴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어. 예.
요것만 잘하면은 정말 괜찮은 게 나올 것 같은데,
음.
네, 태영 쌤도 뭐 좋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선은
음, 그런 생각 드네요.
예.
이분이 가장 큰 고민이 자소서라고 했고 우리 권쌤도 자소서에 대한 얘기를 한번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네네.
자소서 쓰는데 도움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달라고 했는데 그런 게 있어요?
어, 뭐 사이트는 사실은 사이트, 그다음에 인강, 그다음에 최근 유튜브까지 어, 사실은 뭐 이렇게 저도 이렇게 나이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저 때만 비교를 해봐도 너무너무 많은 게 좋기도 하고 좀 단점으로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 사람 말 들으면 이 사람 말 듣고 쓰는데 저 사람 말 들으면 틀렸고 막 이런 거잖아요.
맞아요. 정반대의 논리들도 굉장히 많이 존재하거든요.
예.
그런데 어, 어떻게 보면 자기소개서라는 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 지원 동기 이슈가 있고, 그다음에 포부 이슈가 있고, 그다음에 뭐 도전 경험, 뭐 열정 경험처럼 물어보는 어떤 경험을 했느냐, 이 세 가지 이슈가 존재를 합니다.
예.
근데 이와 관련돼서는 사실은 유튜브나 책이나 인강 등에서 굉장히 여러 루트로 어, 소위 말해 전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음.
그래서 어, 저는 이런 말을 꼭 전달드리고 싶은 게, 마음에 드는 선생님이 있거나
음.
네.
마음에 드는 어떤 사이트나 아니면 업체가 있으면 사실 거기에서 어, 어떻게 보면 전달되는 그 논리를 그대로 따라가는 게 사실은 유리하지, 어, 지원 동기는 A 업체, <laughs> 경험 정리는
음.
음.
B 유튜버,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나중에 나는 지금 약간 뭐를 강조하고 있는
네네.
하고 있나.
것인가 해서 큰 혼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일원화, 루트의 일원화가 되게 중요하다.
예.
이렇게 저는, 저는 유튜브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요즘
아.
예.
워낙 퀄리티가 좋은 분들이 많아서.
예.
그래서 본인이 편하고 몰입할 수 있는 걸 선택하셔서 쫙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엠씨 써니도 자소서 많이 써봤을 거 아니에요?
네.
본인이 쓸 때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저요? 저는 솔직함?
지금
아, 저는 저는 끌림.
음.
네. 별론가요?
뭐, 뭐 별거, 뭐, 뭐 다 없습니까?
<laughs>
뭐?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에 대한 예 자소서 <laughs> 도움 말씀 좀 주시죠.
어, 예.
저는 관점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두 분께서 말씀하셨던 솔직함, 끌림, 그거는 평가하는 사람의 몫이지 사실은 지원자가 그 표현을 쓴다고 해서 전달되지는 않거든요.
예. 어. 아, 그럼요. 저는 평가자의 마음을 끌림으로 잡고 제가 앞으로 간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대부분은 그냥 솔직함을 직접 얘기해 버려요.
어.
끌림을 직접 얘기하고 직접 얘기하고 자기가 평가해 버려요. 자, 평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건 지극히 사무적인 일이에요.
음.
채용이라고 하는 업무일 뿐이죠.
예.
뭐 어떤 상황인지 뭐 이렇게 얘기를 종종 하는데 니꺼 충분히 안 본다.
음.
요렇게 쌓여있는 여러 편의 서류 중에서 하나일 뿐이다.
음.
어쩌면 그분들은 네가 썼던 거 세 줄 읽어보고 나서 이 별로네 그러고 넘어갈 수도 있는 사람이다.
예.
음.
음.
면접 때 네 뒤에 한 삼십 명 줄 서 있다고 보면 거의 맞다. 네가 누군지 기억도 못할 수도 있다.
예. 아.
음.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 철저하게 그분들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내 얘기를 쓰다 보니까 이제 이게 감정이입이 돼버려요.
예.
음.
음.
나는 이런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어, 왜 날 이해 못 해주나?
아.
음.
절대 이해 안 해줍니다. 그럴 수 있는
아.
음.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예.
예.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술자리에서 술 먹고 막 자기 푸념 막 많이 하는데 들은 사람은 듣는 친구들은 아, 너 했던 얘기 또 하고 감, 감동도 없고 네 눈물이 이해가 안 가 이런.
어, 맞아요. 어, 어, 그렇죠.
이건 괜찮았습니까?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딱
네.
알겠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렇다면 우리 권쌤이 팁을 줄 수가 있을까요?
네.
자소서에 대한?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어, 굉장히 빠르게 좀 바꿀 수 있는 것을 많이 조언을 드리면 저는 세 가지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뭐냐면 도전 경험, 창의 경험, 갈등 해결 경험.
음.
저는 일단 만약에 이제 굉장히 고도화돼서 정리가 안 됐다면 세 가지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 요거에 대해서 각각 한 오백에서 천 자씩 정리하는 게 일단은 자소서의 큰 틀을 넘어가는 그 시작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요 세 가지를 묶어서 설명을 드린 이유가 기업들이 이걸 왜 물어봤을까에 대한 좀 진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 이 친구가 이런 배경에 어떤 경험까지 했다고?
음.
야, 이 친구가 이것까지 개발했다고를 저는 천자를 기반으로 평가를 한다.
음.
그것은 너무 조금 자기소개서를 어, 높게 또 보는 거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학생한테 제가 꼭 그 전달드리고 싶은 게 우리 학생한테 도전 정신이란 무엇이고 우리 학생이 창의적 아이디어를 낼 때의 노하우가 무엇이며 다른 사람과 갈등 상황이 발생됐을 때 그걸 해결하는 노하우가 무엇인가.
예. 음.
음.
결국 오백에서 천 자의 글이라고 하는 것은 갈등 해결의 노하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뽑아내는 형태의 노하우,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도전의 핵심, 이렇게 핵심 키워드들을 초반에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음.
이 부분에 대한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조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요 세
음.
예.
가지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 핵심 얘기 제가 조금만 살붙여도 될까요?
네.
네.
핵심을 잡는 게 필요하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핵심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자, 정형화돼 있는 게 있긴 합니다.
음.
자소서 관련된 책이나 이런 데서 쓰는 표현을 가지고 오는 순간 식상해져 버려요.
네.
그리고 스스로 경험해서 끄집어내면 못 알아먹어요.
음.
네.
이럴 때는 벤치마킹 하는 게 가장 좋죠.
음.
예.
우리는 가치관이나 방법론을 스스로 생각하지 않아요.
음.
배워요.
어.
혹시 메모 잘하는 법 또는 태블릿 피씨 사용하는 법
어.
네.
스스로 깨우치세요? 대부분 배우거든요.
아. 예, 예.
근데 그 배우는 게 정형화된 거니까라고 했는데 정형화된 게 맞아요. 책으로 배워요. 강연으로 배워요.
음.
자소서 책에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럼 떼야죠. 도전 정신을 자소서 책에서 배울 게 아니라 도전 정신에 대한 뭐 소설이라든지 강연 이런 책에서 배우면 되는데 이것도 또 번거로워하더라고요.
음.
예전 같으면 책 읽으라고 했는데 요즘 누가 책 읽어요?
예.
그럴 시간도 없고.
아니, 그런 식으로 번거로워하면 취업 못하죠.
음.
근데 착한 친구들이 있어요.
예.
음.
자기가 책을 읽어보고 좋은 표현들, 문구들을 따로 자기 블로그에 올려놓는 친구들이
음.
네.
있는데 이 친구들 블로그 들어가면 그런 게 많아요.
네.
아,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아, 그걸 봐라.
그렇죠. 그걸 가지고 오면 티가 덜 나요.
아.
어차피 경험은 비슷합니다.
네.
제가 이런 얘기하거든요. 면접 때 네 옆에 앉아있는 애가 뉴욕주 변호사 자격도 있고 우리나라 변호사 자격이 있고 사개국을 네이티브 수준으로 하면 어떡할 거냐.
아, 좋은데. 예. 예.
걱정하지 마라. 면접관들도 고민한다. 얘가 왜 우리 회사 지원했을까?
아, 그쵸.
어.
다 비슷비슷해요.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과내 프로젝트에서 크게
어.
어.
벗어날 게 없다 보니까 경험 자체에서 임팩트가 없다면 가치관에서 임팩트를 살려야겠죠.
음. 예. 아.
근데 이게 티가 안 나려면 책에서 베껴야지 자소서에서 베끼면 안 돼요.
아. 그쵸, 그쵸.
그걸 어떻게 잘 조합하느냐가 현실적인 답이 아닐까 싶네요.
아, 너무 좋은데요, 이거?
어, 그러니까요. 좋아요. 네.
그렇게 저도 많이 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예.
네.
아니요. <laughs>
그리고 이분이 토익 칠백 점을 또 목표로 하고
음.
아, 네네.
있는데요. 이것도 독학으로 하실 건가 봐요. 인강이나 뭐 책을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뭐가 있을까요?
뭐 사실 뭐 업체나 인강이나 이런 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이것도 선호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두 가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토익이라고 하는 것은 점수 단위별 뭐 육백삼십, 칠백, 칠백칠십, 팔백사십 세분화돼 있을수록 본인은 다만 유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특히 이 점수대는 그렇기 때문에 어, 점수대가 이렇게까지 세분화해서 강의가 기획되어 있다고 이런 곳들 위주로 조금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예. 음.
네.
음.
그 다음에 토익이 참 쉽게 지칩니다. 뭐 해보셨겠지만은 <laughs>
네.
예.
쉽게 지치기 때문에 보통은 데일리 학습이 가능한 형태의 스터디나 아니면 그것도 관리해주는 형태가 어, 사실 있는 게 목표 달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사실이라서 그게 스터디가 됐든 아니면 그게 뭐 소위 말해 학원이나 업체가 됐든 어, 좀 데일리로 평가하고 관리하고 푸시할 수 있는 요거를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다.
맞아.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좀 몇 곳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제가 어느 업체라고 하긴 좀 그럴 것 같아서
예.
네.
어.
그래서 본인이 선호하는 걸 선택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그러니까 토익 같은 경우는 그냥 매일매일 매일 해야 되더라고요. 막 몇 개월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몇 점이세요, 토익?
네? 저 왜요? <laughs> 왜 저는?
아, 궁금하니까.
네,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태영 쌤은요? <laughs>
저도 동기부여할 수 있는 장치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 학원 수강입니다. 돈 아깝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돈을 냈어요.
그러니까 그게 아까워서라도 공부를 하겠죠.
음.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들이 공부하고 있는 거 있죠. 어, 나 처지면 안 되겠다. 그것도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예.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야지 그냥 편한 것만 선택을 하게 되면 사실 오랫동안 지속될 수가 없어요.
음.
어, 힘들 때 이 생각을 해보라고 꼭 얘기하는 게 있어요. 네가 목표로 하는 기업의 연봉이 얼마인지 찾아보고 거기 연봉의 육 개월치를 한번 계산을 해봐라.
예. 어. 네.
네가 지금 열심히 안 하면 너는 그 연봉을 날리는 거야. 자, 사천이다 그러면 육 개월이면 이천이에요.
음.
어.
지금 놀면 이천만 원 날아가요.
예.
그럼 열심히 하고 싶겠죠. 네, 동기부여할 수 있는 장치 찾는 거 꼭 권하고 싶습니다.
근데 김태형 쌤은 되게 생글생글 웃으시면서 정말 뼈 때리는 말씀을 잘 하시네요.
아닙니다.
예.
그렇진
잘,
네.
않아요.
잘하십니다.
그죠?
<laughs> 네.
그죠?
<laughs>
예. 뭐 그러니까 그럼 그래도 선배 뭐 많이 지적도 많이
그, 그렇죠. 당연히 네. 학원에서 선배님.
음.
당하겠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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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또, 또 저한테는 또
저는.
아, 그래요?
안 그러지 않으세요?
음.
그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 지금 학원에 다니면서 어느 정도 학원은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비용이 혹시라도 이 학생이 비용이 부담스럽지 않나 싶어도 어느 정도 지금은 뭐 알바를 하던가 뭘 하면서 학원비 정도는 투자해서 학원을 다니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도 괜찮은 방법일까요?
맞아요. 네, 학원에서 굉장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선택지 중에 사실 제일 좋은 선택지가 이제 사실 푸시하고 통제하고 어느 정도 관리해 주는 것은 학원 시스템인 건 맞기 때문에
예. 음, 그쵸.
맞아요.
예.
어, 좀 이렇게 좀 부담되시더라도 하셨으면 좋겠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네.
예.
네.
그 이런 것 같아요. 그 아까 자기소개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본인이 경험도 많고 친구들이 봤을 때도 굉장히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걸 인정이 되는 사람인데 그거를 어느 기업체에 자소서로 풀어내는 그 능력이 없어서 떨어지는 아쉬움도 많을 것 같거든요.
어, 정말 많아요.
예, 그 준비가 클 것 같은데요.
음.
음, 이런 학생이 있었어요.
예.
히말라야를 갔다 왔대요.
히말라야.
오, 대단한데.
예. 음.
아마존도 갔다 왔대요.
네.
음.
그거 왜 갔다 왔어? 그러니까 그냥 갔다 왔대요.
아,
아니,
음.
그러니까 그런 거.
그냥 거길 왜 가냐고.
어.
이 친구 말이 동네 친구들, 어릴 때 친구들하고 약속한 게 있대요.
예.
성인이 되면 남들이 하지 않는 걸 일 년에 한 번씩 하자.
어. 음.
어.
그래서 히말라야도 갔다 오고 아마존도 갔다 왔는데 그냥 친구 따라 갔다 온 거예요.
어.
아.
이러면 쓸 수가 없어요.
예.
음.
아예 생각이 없기 때문에 생각을 가지고 와야죠.
아, 뭐 블로그에서?
그러면 저 아니 히말라야 갔다 온 사람들이 글을 많이 써요.
아, 그건 아, 그건 아니, 아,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글을 많이 쓰는데 거기 보면 도전 정신 얘기도 있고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와요.
예. 네.
가지고 와서 히말라야 갔던 경험을 얹어서 살짝 다듬으면은 사실 뭐 자소서나 면접에서는 티가 안 납니다.
어. 음.
네.
술 마시면서 한 두 시간 얘기해 보면은 그때는 티가 나겠지만.
알겠습니다.
음.